네.
이거 부담스러워요.
근데 내가 노는 내가 습관적으로
어, 앉아요. 일로 와, 들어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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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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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조금만 이따 갈라고요, 이렇게.
참, 심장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나가기 너무
혼내주고 오세요, 이제부터.
혼자 주고 가요?
네, 이제부터. 네. <laughs> 자, 이제부터 하프로님 명예를 찾자고요.
예. 제가 세계 랭킹 일 위거든요.
네.
네.
저 자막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의견이다.
세계 랭킹 일 위.
<laughs> 또 이 스프 페이드를 또 준비하시고 계시고요. low, low super fade를 지금.
<clears throat>
와우.
어, 잘 간다.
하, 아까도 말했지만 좀 피니시가 아쉬워요.
야, 이건
오.
이게 헬리콥터 피니시라고.
아, 좀만 더 이렇게 피니시를, 예, 예, 좀 더 하고 했었어야죠.
아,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요? 그렇구나. 어우, good shot.
예, 뭐 안전하죠.
잘 쳤다.
보내놓고.
오호, 어?
어? <laughs>
자, 백이십육.
핀보다 살짝 위로 가면 일단 버디다.
아, 그렇죠. 음, 무조건 버디죠. 이거 올려만 놓으면 버디예요.
이건 무조건 버디다. 예, 설마 여기서 저걸 놓치는 순간 우리 또 하프로님한테 잡힌다?
어, 그렇죠.
우리 하프로님 이제부터 안 봐준다 그랬어요.
음. 오, 좋아.
좋네. 좋아, 좋아, 조아란 프로님의 완벽한 샷 되겠습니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 나이스.
아, 저기 버디죠.
버디죠. 저긴 버디죠.
버디.
음.
몇 샷?
<clears throat> 자, 팔십 미터.
팔십 미터. 아, 됐어.
어, 세 번 갔어요, 이번에.
아, 저기 조금 불안한데 괜찮아요. 네.
탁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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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네.
어?
아, 요거 백스핀으로 빨립니다.
아, 이거 들어간다.
백스핀 쭉.
아우, 오, 깔끔하게.
와,
퍼터를 안 쓰세요.
이거는 정말 일 위, 일 위 같으면 들어가요.
야, 기가
왜 하선생님께서?
이게 사실 제가 한 번 더 돌린 이유가 있어요.
막힌다.
들어갈까 봐.
아,
<laughs> 들어갈까 봐. 들어가죠.
아, 뭐 들어가죠.
버디예요. 이건 버디죠.
들어가죠. 예.
역전 찬스라고. 동탄대 지금.
음. 저.
오.
아, 깨끗했다. 지켰습니다.
야, 이거 지금 뭐 뭔가 박빙이에요.
어, 은근히 잘하네. 십칠 번. 두 홀 남았어요, 심장님.
자,
이제 작전 나오시는 거죠?
이제 아주 무서운 플레이를 한번
작전.
어, 사실은,
보여줄게요.
무서운.
사실은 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 우리 작전이 없었어요.
아, 저희는 뭐 작전대로 되고 있잖아요.
어, 하다, 하다, 하다 보니까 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돼가지고.
저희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긴장하진 않아요? 예? 뭐, 뭐가 어렵다는 거예요?
좀 길지 않아요?
아예 안 길어요, 나한테.
어, 그래요?
예. 내가 딱 좋아하는, 내가 딱 좋아하는 거예요.
어, 돌도 있네. 어, 됐다.
예.
오, 나이스.
코스가 저렇게 생겼네요.
네.
보셨죠?
어, 와, 우측에
아,
야, 이 코스가 돌이 되게 많네.
오비가 또
아, 내가 좋아하는 코스예요. 돌 많은 코스.
음, 돌이 엄청 많네.
맞게 치는.
윤석민 선수는 오른쪽에 저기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제 생각에 상당히 장타자들한테 불리한 코스예요.
네. 네, 제가 볼 땐 그래요.
왜냐면 dogleg이 있었기 때문에.
네.
하지만 난 드로우를 걸겠다라는 저 포즈 지금 보이시죠?
아, 일부러 보여줬어요.
네.
드로우.
내가 보여줄게.
음.
딱.
어? 근데 왼쪽으로 돌리는데?
아니, 제 드로우를 칠 줄 몰라가지고.
어, 왼쪽 보고. 아, 아.
똑바로, 똑바로 치신다고.
네, 아까 배운 레슨 때.
슬라이스만 방지하자.
아. 오, 칠십사. 어, 이거 약간 위험하지 않나요?
위험한가요?
이게 살짝 위험한데요?
돌, 돌 맞고 내려올 수 있어요. 돌.
돌,
돌!
돌.
돌 협찬 되나요?
돌!
돌!
빡! 그렇지, 돌.
어, 역시 되는 사람은 뭘 해도 돼요.
야, 근데 이게 세컨 샷이
아, 근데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
네.
지금. 큰일 날 뻔.
<laughs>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마음에 안 들어요.
그 마음 알아요.
예.
<laughs>
그 마음은 확실히 알아요.
다 왔어요.
저도 알아요.
난 좀 창피하기 전죠?
저, 저, 저 창피해요.
네.
제가 볼 땐 한 백육십을 쳐야 되지 않을까?
백오십오? 백육십.
백육십.
네, 백육십.
구 번 아닌가요?
백육십을 쳐야 돼요?
왜 백육십?
구 번이잖아요.
그죠?
아니요, 팔 번.
팔 번.
팔 번.
어, 백육십 치죠.
예. 어, 백육십은 나가네요.
백육십 치죠.
예.
네, 백육십.
나가, 나갈 수.
근데 저는 좀 가볍게 치려고 그랬는데.
아, 세게 쳐야 될 거예요.
아, 다치세요.
네. 나이스.
어, 터치가.
이, 엄청 세게 쳤죠?
터치가 달라요, 진짜.
네, 엄청 세게 쳐.
원래 세게 치면 몇 미터 나가요?
와,
와,
딱 이 정도.
백육십, 백육십 봐요,
오십삼.
대박이다.
백육십.
팔 번은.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밖에 안 나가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이게 이 러프가 이 색깔이, 색깔과, 색, 색깔과 이 질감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모르겠는데, 봐서는 하나도 안 보여.
어, 이거 유심히 보면 보여요. 이게 질긴 러프인지 이렇게 딱 보면 보여요.
그럼 풀도 왜 너비가 있잖아요. 풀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으면 그것도 신경을 써야 돼요?
아, 그만 물어봐요. <laughs> 나 잘 모르겠으니까.
<laughs> 침엽수 안 돼요?
백삼십오.
백삼십오.
구 번. 네. 저 자리.
어, 짧으면.
어?
아, 짧으면 안 돼.
짧으면, 짧으면,
아, 짧으면 안 돼.
짧으면 안 돼. 제발.
짧으면,
어.
그렇지.
어.
아, 아,
아, 좋은 일 많이 하시네.
어우, 깜짝이야.
아, 좋은 일 알아. 계산대로 되고 있어요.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음.
아,
저 자리. 저 자리.
어, 그래. 딱 저, 저,
저 자리. 한 클럽 반 팔 점 사육.
클럽 반 팔 점 사육. 거리감.
나쁘지 않아요.
약하죠. 약하죠.
오, 아.
아우.
와, 이게 좀 소심해요. 그린이 빠르니까
아, 아니요. 너무 좋은 플레이였어요.
아, 오, 근데 잘, 되게 잘하셨다.
이 정도면 괜찮았어요.
저는 되게 약할 줄 알았거든요.
네.
아, 또 우측 끝이에요. 왜 심장이 왜 항상 끝에 이게 걸려요?
아, 이제는 캐디님 말을 듣겠다. 예, 요번만은 캐디님 말을 좀 듣겠습니다.
들어야죠. 응, 들어야죠. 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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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아, 아.
아, 좋아, 좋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야, 이걸 넣었어야 되는데. 와, 이거.
야, 이거 넣었어야 됐어요. 자, 마지막 홀은 우리가 포섬 경기로 진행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한 샷 한 샷 멤버들이 치는 걸로 하고요.
네네. 티샷을 제가 할게요.
좋습니다.
두 번째 샷을 하시고, 제가 세 번째 샷을 완전히 컨시드를 받아버릴게요.
네. 어프로치를 하시고. 네, 좋아요.
괜찮죠?
그러면은 이백삼십, 사십을 치시고 제가 백칠십을
네.
제가
칠게요.
오케이.
퍼팅이 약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피니시 멋있게 멋있게.
그린을 한번 보자고요.
아, 아, 깜빡했어요.
앞에.
자, 이백삼십 정확히 보냈죠?
좋습니다.
아, 예.
어.
야, 이게 코스가 진짜 좁아서 어, 너무 부담스러워, 이거.
저기까지. 자.
<clears throat> 부담스럽다.
와, 이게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역시, 역시 우리 국가대표 출신 우완 투수도 긴장을 하게 만드는 코스.
열리지가, 열리지가 않.
아니, 왜 자꾸 열리죠?
아.
자, 지금 무사 만루 상황에 그런 위기감이 들 거예요.
예. 예, 심리적으로 지금 약간
예. 불안하죠?
팔로우 조금만 더 길게 쭉.
오! 오! 야, 뭐야.
네.
전혀 안 불안한데요, 지금?
뭐야, 이거.
그냥 강속구인데요?
예.
아, 볼 스피드 칠십오.
그냥 확 때려버렸는데.
그냥 직구로 던졌는데, 이건? 이 정도면. 우와!
백스핀 보이시죠?
지금 하프로님이랑, 하프로님이랑 몇 미터 차이 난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잘한다.
저 앞에 그, 아, 이건 잠깐만.
아니, 그게 창피하니까 그만, 그거 보지 마요.
내가 백구십을
백팔, 백구십까지는 괜찮네요. 백구십.
네. 그런 거 없어요.
오른쪽으로 칠까요? 왼쪽으로 칠까요?
<laughs>
어, 왼쪽이요.
오케이.
아.
짧은 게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백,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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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뭐, 뭐, 예, 이 정도면 뭐. 네. 그린이 왼쪽에서 공략해야 오르막이거든요.
아, 들었어. 자, 들었어, 들었어. 커서 왼쪽 옮겼죠?
오,
Not bad.
오, 위험하게 쳤는데?
어?
뭐야?
저렇게 치면 뭐, 저렇게 치면,
아, 좋아요. 뭐 이렇게 멀리 쳤어?
오십 괜찮으세요?
저렇게 치면 잘 친 거잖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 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딱 저기에 쳤어야 되는 게 맞네.
네.
지금 백구 미터가 남았는데.
우리 심장님한테 퍼팅을 좋게 남겨주려면
아니, 아니야, 잠깐만. 퍼팅을 안 하게 해주십시오. 그냥 좋게 남기지 말고 제가 장갑을 딱 벗게.
부담돼요. 샷익을?
피칭인데 백스핀이 걸릴까요?
그건 내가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퍼터할 때 장갑 벗잖아요.
아, 예.
오?
이거 백스핀 치려고 높이 뛰었는데.
아이고.
아직 게임이 끝난 게 아니고, 자, 장갑을 다시 키겠습니다.
아예 그럼요. 어프로치, 어프로치 넣으시면 되잖아요.
장갑을 다시 키겠습니다.
오십, 오십오?
아니, 뭐, 뭐, 백스핀 그런 거 안 해도
장갑을 다시 키고.
아니, 뭐, 저, 아유, 필요 없어요.
되죠?
그냥 오십 생각하고 치세요.
아유, 참, 저 언덕을 맞춰서 딱 내려왔어야 되는데.
뭐, 길든 짧든 뭐 제가 맞춰 칠게요.
와.
어?
컨시드 아니에요? 어우.
아우, 짧다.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 아, 할만해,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 저도 좋아하는 거리 남았어요. 딱 좋아요. 저는 십오 미터 이내면 다 좋아요.
아, 진짜로요?
<laughs> 네, <laughs> 다 좋아요. <laughs> 부담 가지지 마세요. 제가 해볼게요.
이런 거 간혹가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지금 넣지 않으면은 승부가 끝나는 상황이 아닌가요?
예. 아, 아니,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쓰리 퍼트 나올 수도 있는.
어, 어디로?
<laughs>
네, 저희가요? 제가 넣을 거라서.
자, 심장님, 넣어주세요. 제발.
됐어.
<laughs>
자, good shot!
뭔가 소리가. <laughs>
<laughs> 자, 뭐 오디오 감독님 없죠, 여기? 자, 자, 슬로우 모션 혹시 슬기 없게?
저 위에 카메라는 있어요.
<laughs> 아, 이게 현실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참. 야, 이게 왜 이렇게. 저희가, 저희가 요즘에 슬럼프인가 봐요.
아, 많이 해. 많이 슬럼프예요.
안 되나 봐요, 요즘에.
안 돼요. 세게 치겠다는 거죠.
오, 잘 쳤다.
어, 나쁘지 않네요.
들어갔다. 어?
챔피언 펫을 위해서. <laughs> 남겨놓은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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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어어어어, 아, 아, 약간 여기 여기
챔피언 펫을 위해서. 네, 네.
아, 잠깐.
아,
네.
아, 전가요?
윤석민 윤석민 선수께서 아, 뒷목을 살짝 머리를 끌적했어요.
챔피언 펫을 위해서 <laughs> 남겨놓은 거예요.
야, 이거
음.
챔, 챔피언 펫이요.
야, 일단 내가 먼저 넣어야 되잖아.
한 컵 반.
이거를 넣으시고 저희가 놓치면 동타가 되는 거고, 이거를 놓치고 저희가 넣으면 이기는
자, 한 컵 반. 이 점 오삼.
같이 넣어도 이, 이기는 거죠.
거고.
아,
아,
편하게 하고 오세요. <laughs> 아, 네. 네, 다녀오세요. 우승펫 하고 오세요.
한 손으로 해.
한 손으로 하시겠다. 아니, 두 손으로 해주세요.
저 왜 이렇게 안 돼요? 나 왜 이렇게 안 돼요, 진짜?
아, 됐다, 이거.
이야! 배우, 선생님한테 우리 좀 배우러 가면 어때요?
아, 아, 나이스.
네, 저희가 드디어 게임이 끝났고요.
네, 끝났죠.
네, 성민 아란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네, 진짜 윤석민 선수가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해요.
진짜로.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이 스윙의 그 완벽성은 정말 놀랄 만큼 좋았어요.
뭐.
네, 정말 좋았고 하루에 한 보통 한 몇 시간 연습하시나요?
너무
저요?
네.
어, 사실 요즘에는 연습은 거의 없, 없고요.
아, 연습 없이도, 아, 연습
예, 거의 <laughs> 라, 라운딩, 라운딩
해야 돼요, 저희.
없이도.
예.
저희 반성해야 돼요.
<laughs>
반성의 시간.
이거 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 이걸 뭘,
근데 한 번
그거를.
어, 어.
하면은 이게 또 꽂혀요. 제가 꽂히면은 막 세 시간, 네 시간도 막 하고,
얼마나 하세요?
그거밖에 안
예,
세 시간, 네
해요?
예.
세 시간, 네 시간?
시간밖에요?
세 시간, 네 시간.
우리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아, 우리 연습장이 계속 있어요, 저희는.
아, 안 가죠.
아, 그래요?
하루가 거기 있죠.
음, 저희도 한번, 예, 그런 마음으로 항상 좀 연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바로 방송 끝나고 나서 저는 바로 연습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아, 네.
저도 갈게요.
연습을 이제 하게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요.
같이 할래? 그래요. 네.
오늘 이 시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laughs> 왜 인사입니다?
아니, 아니, 아, 괜히, 예, 아, 아니, 아닙니다.
아, 아니요. 저희가 열심히 할게요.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열심히 하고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서 확실히 달라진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과 그런 모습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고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계획과 어떻게 앞으로 어떠한 뭐 나아갈 방향 이런 거에
네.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네.
대해서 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한 일 년 정도는 사실 좀 푹 쉬고 싶었어요. 푹 쉬면서 좀 마음의 정리도 하고, 이제 앞으로 제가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잘 살진 못하더라도 그래서 성, 성실하고 항상
그렇죠.
네.
밝게 이렇게 모든 일에서 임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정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도 진짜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과 배움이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앞으로 하실 일 계속 잘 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 바라겠고요. 다음 저희는 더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하프로님이 살짝 동공이 흔들릴 분을 데려왔어요.
혹시 라이벌?
무슨 프로그램인지 알고 나온 거예요, 지금?
음.
저 레슨을
일단 기원이 형 이기러 왔습니다.
어, 일단 아, 바로 이 방송에서 보여주겠다. 사백구십 미터 파 파이브.
다음 기회에 네, 갑니다. 네, 네, 갑니다.
와.
야, 지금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심지어 살짝 드로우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네.
기회를 잡고 네, 페어웨이 기록하셨습니다.
페어웨이 정중앙 삼백삼십사 미터.
감사합니다.
자, 쳤어요.
네, 십육 미터 나이스!
오! 들어.
예!
야, 역시!
쉽지 않습니다.
야, 지금 인사를 하는 저 매너 보셨죠? 우리 하기원 프로한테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장면이에요.
야, 네네네. 네.
들어갑니다. 드라이버. 어, 약간 밀린 느낌이 있어요. 오비가 표시가 됐는데요.
네, 러프.
지금, 네, 지금 오비, 오비가, 오비, 오비가, 오비가.
네, 오비, 오비. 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